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곳 무주 옆동네 금산 출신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이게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한다면 하는 사람, 약속하고 실천하는 대통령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희망을 잃지 않았던 소년공 출신 성남시장 경기도지사로 행정 경험과 능력을 검증받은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라고 마포에서 이렇게 계속 마이크 잡고 떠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이렇게 무주에 오니까요, 옛날 생각이 하나 납니다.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중학교는 진산중학교를 다녔는데요. 11월 말쯤이 되면 아버지 손잡고 이곳 무주에 와서 시향을 지냈습니다. 그때는 큰 강 같은 내가 있었는데 다리가 없어가지고 11월 말 되면 무지하게 춥습니다. 양말 벗고 그 물 건너가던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저희 할아버지가 이곳 무주에 계셔서 시향을 드리러 이곳에 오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욱 정답고 반갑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곳 무주에 우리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바람도 불고 차가운데 제가 몇 말씀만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설천 이발관 사장님 방금 나오셔서 제 손을 꼭 잡고 이재명 꼭 당선돼야 된다고, 이재명 안 되면 큰일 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재명 됩니다. 아까 사회자분께서 그랬잖아요. 제가 선거 예측을 잘한다고. 제가 다녀보니까 제주도, 광주, 그리고 경상도, 오늘 충청도 다 다녀보는데요. 서울 다녀보고 여론조사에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마포에서도요, 제가 유세차 타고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대통령은 이재명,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요렇게 드는 분도 많지만 요렇게 하고 다니는 사람 많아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일부 이렇게. 그래서 여론조사에 안 잡혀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됩니다.
여러분 어제 TV토론 보셨죠? 이재명 후보가 정말 정확하고 똑똑한 얘기했습니다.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민주주의가 흔들리면 경제는 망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 그러냐? 경제도 민주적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거든요. 민주주의가 망하면 경제도 망한다는 것이 브라질, 일본에서 우리가 잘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은요, 우리가 이제 따라잡았습니다. 작년에 2021년 무역을 했어요. 우리가 수출 수입을. 우리 대한민국이 8등 했습니다. 우리 앞에 프랑스가 있고요. 우리 뒤에 이태리, 영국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경제 규모가 세계에서 8번째 국가가 됐습니다. 수출도 이제 일본을 따라잡기 시작했어요. 일본이 왜 이렇게 망하고 있느냐? 거기는 자민당, 일당 독재입니다. 바뀌지가 않아요. 물이 고이면 썩잖아요. 모든 게 지금 다 마비돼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계속 민주주의가 발전했기 때문에 경제도 이렇게 잘 가고 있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한반도 평화가 흔들리면 경제가 흔들린다고 이재명 후보가 얘기했습니다. 왜 그러냐? 박근혜 대통령 때 비무장지대 목함지대 사건이 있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대북 확성기 설치했어요. 북한이 그걸 어쩜 타격하겠다, 사격하겠다 하니까요. 경제가 불안해졌어요. 왜 그러냐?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 빠져나갑니다. 그날 하루에 전쟁이 일어날지도 몰라 이렇게 뉴스가 막 나기 시작하니까 불안해서 하루에 30조 이상이 빠져나갔습니다. 평화가 곧 경제입니다. 전쟁이 일어나서도 안 되지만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 그러면 한국 경제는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민주주의가 흔들리면 경제도 흔들리고 한반도 평화가 흔들리면 경제도 흔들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주 정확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무주에서 이렇게 장사도 하시고 농사도 하시고 저희 고향이 요 옆에 진산이거든요. 진산. 대둔산 밑에 저 살고 있습니다. 6.25 때 무지하게 고생했습니다. 전쟁 나면 제일 고생하는 게 어린애들 그리고 어머니들 제일 고생합니다. 전쟁이 일어나서도 안 되지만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도 없애는 것, 그것이 국가 지도자 대통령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하신 겁니다. 그래서 누구요? 누구요?
제가 금산 장날지기 막 유세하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큰형님, 둘째 형님이 나오셨어요. 저는 금산군 진산면 성망리에서 10남매 중에 10번째 막내로 자랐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전라남도 강진에서 10남매 중에 10번째 막내로 자랐습니다. 10번째 막내끼리 결혼해서 아들 셋 낳고 사는데요. 저희 큰형님은 1939년생 84세 금산 장날에 와서 뻥튀기 장사하고 있어요. 혹시 금산 장날에 가서 뻥튀기 하고 있는 할아버지 계시면 좀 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둘째 형님은 대전에서 개인 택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서민처럼 다 살고 있습니다. 없이 살아온 사람이 없는 사람들 심정을 압니다. 이재명 중학교도 못 가고 찢어지게 가난해서 친구들 교복 입고 중학교 갈 때 작업복 입고 고무공장 다녔습니다. 납땜 공장 다녔습니다. 오리엔트 시계 공장 다녔습니다. 어렵게 살았습니다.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이재명 후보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돈 없고 백 없어서 눈물 흘리는 국민들의 눈물을 닦아줄 자격 있는 사람은 이재명입니다. 사법고시 구수 동안 20, 30대 또 고시 봐라. 고시 떨어지면 또 고시 봐라. 이렇게 밀어줄 집안 9번이나 밀어줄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런 집안. 뭔 걱정이 있으지 살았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우리 없이 사는 사람들이고 다 고생하고 돈 없고 백 없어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편이 누구냐고요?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제가 전국을 다니는데 이쪽 찍을지 저쪽 찍을지 아직 결정하지 않은 분들에게 이 말하면 제일 잘 먹힌대요. 그러면 제일 잘 먹힌답니다. 그럼 누구냐고요? 이재명 아닙니까? 맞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객지에 나간 우리 선후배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고 동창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전화할 때 이렇게 해주세요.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맞아 이렇게 얘기한대요. 그럼 누구냐고요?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무주 설천면 설천리 설천 이발관 앞에서 정청래였습니다. 우리 호수다방 우리 사장님 돈 많이 버시고 미나리 미용실 그리고 다방 백운 민박 그리고 나이스 투 씨유 우리 사장님들 돈 많이 버시고 저 앞에 풀마트도 있고요. 그리고 노래방도 있고 농협도 있고 우리 사장님들 건강하시고 왕조식당도 있고 가구점 신기대 사장님도 돈 많이 버시고요. 그리고 송림 그리고 약국 우리 사장님들 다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청래였습니다. 고맙습니다.